사망.
좋다며요. 예? 금은보화가 어쩌고 앞경사가 뒷경사가 뭐요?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야, 넌 아무리 그래도 운전대를 잡았으면 앞을 봐야지. 나를 왜 보니?
아니, 내 얼굴을 이렇게 만지작 거렸잖아요. 그리고 무슨 점쟁이처럼 헛소리는 자기가 다 해놓고서는.
뭐 자기? 야, 넌 아무리 흥분하고 화를 내도 그렇지 어디 어른한테 저 말하는 거 봐, 저 호로새끼가 저 저 저 저.
헐. 아저씨! 똑같이 죽었는데 왜 나는 이렇게 그대로고 왜 이 할머니는 이렇게 어려진 거예요?
바라고 생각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. 할머니는 이 시절 이 나이에 벌어진 일들과 모습에 대해서 늘 생각하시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, 지욱 씨 모습이 똑같은 거는 늘 오늘을, 지금 일어난 일들만 생각하니까 이 모습으로 오는 거고. <laughs>
아, 나도 가끔 어렸을 때 일들 생각하는데? 이상하네?
저기 서 있는 저 꼬마 있죠? 그제 들어오신 분인데 나이 아흔에 들어오셨어요. 아시죠? 김종갑 회장이라고.
아, 그 구성그룹 회장님.
아이고, 저 양반도 참 인상 좋았는데.
아, 에이, 저 할머니, shut up. 그 관상이나 인상 갖고 얘기하지 마세요. 하나도 안 맞으니까. 아저씨 밥, 밥은 안 먹어요?
아, 시장하네 진짜로. 그 식사 돼요? 아유, 닝닝하네. 어째 이런 거 말고 밥은 없나?
아, 한식은 저쪽 모퉁이 돌아서 조금만 가시면 되는데.
야! 밥 먹으러 가자!
음.
야! 내가 진짜 밤에 봐서 몰랐는데 쟨 참 싸가지가 없어. 야! 어이구, 어이구. 승질머리가 이렇게 더러우니 여자친구는 뭐 하나 있어?
아, 내가 여자친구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, 할머니가?
아, 내 관상 보면 다 안다니까 그거 안 믿네 참.
웃겨? 십 초 앞일도 모르면서.
뭐? 근데 너 다 들리니?
아, 나 이거 왜 음악이 안 나와요?
안 나와요?
응.
어? 어, 이게 안 나오지?
아직 살아계시나?
예?
아직 숨이 붙어 계시다고요, 저 밑에 세상에서.
아, 그럼 나 다시 살아서 내려갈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?
아이, 좀처럼은 없지요. <laughs>
나도 안 들리는데.
아, 이거 파워를 안 넣었잖아요.
아이, 할머니도 참 장난하시나. 들어보세요.
아, 안 들려.
응?
잠깐. 나도 살아있나 본데?
고장난 거 아니야?
살아계시나 다들?